구름도 울고 넘는 울고 넘는 저 산 아래 그 옛날 내가 살던 고향이 있었건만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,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, 산골짜기에 물이 마르고 기름진 먼저 녹다 잡초에 묻혀있네. 새들도 집을 찾는 집을 찾는 저 산 아래 그 옛날 내가 살던 고향이 있었건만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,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, 바다에는 배만 떠 있고 어부들 노랫소리 멎은 지 오래일세.
네, 김덕희 씨 라이브로 오기택의 고향 무정 들어봤습니다. 이 오기택 씨 고향이 전남 해남이래요. 근데 거기 가면 오기택 공원도 있고 오기택 가요제도 있고 또 노래비까지 있다고.
아, 네. 아, 그러시겠네. 어우, 부러워. 가수들이 제일 부러운 게 문연주 씨 노래비죠.
<laughs>
<laughs>
<laughs> 그렇죠.
말하면 뭐냐. <laughs>
아, 음,
두 분은 내 노래비를 세운다면 어디에 세우고 싶으세요? 문연주 씨는?
뭐 꼭 어디에다 세우고 싶다기보다도요.
음, 음,
어디든 아유 세워준다면야 그래도 아유 감사하죠.
그래도 여기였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 있는 곳 없으세요?
아, 누구나 다 고향의 노래비를 세우고 싶겠죠. 네, 저도 마찬가지고요.
네.
어디세요, 고향?
근데 아, 저는 저기 경기도 용인입니다.
아, 용인이세요?
아,
네.
저는 그 밑에 밑에 죽산인데, 예.
어, 죽산이에요?
그 밑에 밑에.
아,
<laughs>
그 죽산, 용인 다음에 대감 다음에 죽산이네.
네, 백암. 예, 예. 네, 네, 네.
장호원 이쪽. 오, 고향이 또 같으시네.
가까이 사셨네요.
아유, <laughs>
아유, 그러니까.
<laughs>
아니, <laughs> 저는 그 고향 노래가 하나가 있어요. 당직골이라고.
네.
예, 그걸 갖다 좀 열심히 이렇게 좀 불러가지고 저희 고향에. 진짜 여기 가사대로다가 지금 사람들이 없어요. 한두 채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정말 이 노래 부르면서 옛날 생각막 나더라고요.
요즘 다 그렇죠. 농촌이.
네, 그렇죠.
예, 당직골 좀 어떻게 띄워가지고 고향에다가.
그러면 우리 김덕희 씨는 당직골에다가 노래비를 세우는 걸로.
네. 아우, 그렇지.
저희가 열심히 한번 밀어보고,
네.
고맙습니다.
문연주 씨는 용인에 세워보고.
<laughs>
<laughs>